Ln 1 플러스 3x 되고 이거를 이제 x로 다 나누고 다 나눠보면 여기에다가 2의 ax 빼기 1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극한이 x가 0으로 가잖아. 1, 얘는 2x 곱하기 2, 2, 3x 곱하기 3, 3 이렇게 되고 x를 0으로 보내니까는 1, 2, 3 이렇게 되고 아, 여기서 그걸 안 했고 이렇게 한데 모양을 안 맞췄구나. 그럼 모양 막 맞춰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가 2의 ax 빼기 1이고 여기 지금 x 곱했으니까 여기 x를 곱해줘야 똑같지? 지금 분모를 x로 다 나눠줬으니까 여기 x가 있어야 똑같을 거 아니야, 원래랑. 그 다음에 모양을 여기 ax 만들고 곱하기 a분의 1 해주면 a분의 1 곱하기 얘가 1로 가고 요렇게 되겠네. 2분의 1. 아시겠죠? 그럼 답은 a가 얼마? 12 이렇게 되겠네. 이게 좀 지루해요. 지루하고 그냥 계속 형태 변형이야. 그래서 그 형태 변형하는 걸 재밌다 생각하고 풀어야 돼. 자, 333번 볼게요. 333번. 얘는 봐, 모양이 요 모양. 3의 0제곱 빼기 1, 0으로 가네. 똑같은 애 있으면 ln 3이 되더라. 이렇게 외우세요. 자, 그러면 x가 0으로 가네. 그러면 3의 x 빼기 1 나누기 x 빼기 2x 빼기 1 나누기 x. 그래서 limit x를 0으로 보내니까 각각 얘는 어디로 간다? ln 3으로 가고 얘는 ln 2로 가고 빼니까 ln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얘는 로그 3에 1 플러스 x, x제곱이니까 x 하나 주고 3x 빼기 1 x 하나 주고 그러면 이것은 여기가 지금 3이면 로그 ln 3분의 1이 된다고 아까 그랬고 얘는 ln 3이 된다 그랬잖아. 답은 1. 자, 얘는 이 3을 하나씩 나눠줘. 2x 빼기 1 나누기 x, 4x 빼기 1 나누기 x, 8x 빼기 1 나누기 x 더하기 해서 limit x 0. 그러면 얘는 ln 2, ln 4, ln 8. 그래서 더하기 돼서 답은 ln 64, a는 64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X를 1로 보내니까 얘 0으로 가죠? 그럼 너희가 5의 x 이렇게 만들면 안 돼. 왜냐하면 x가 0으로 안 가기 때문에. 5의 x 빼기 1로 해야지 0으로 가고 모양은 여기 x 빼기 1 있어야 돼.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1. 따라서 얘는 5의 0제곱 이고 똑같은 모양이. 자, 5의 0제곱 빼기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지 선생님 ln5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ln5 곱하기 2분의 1. 답은 2분의 1 ln5가 되겠네요.
아, 좀 지루한데 이 내용이 어떻게 할 수 없어. 계속 이게 계산 연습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형태 변형. 자, 이거 똑같이 얘는 가보면 미정계수 결정하는 건데 얘 모양을 보면 이게 0으로 가면 얘가 0으로 가. 그러면 얘가 수렴해. 얘도 0으로 가야 되니까 b가 0이야. B가 0일 거고 그럼 모양 맞추기 하자. 2의 2x 이건 수투에서 똑같이 배웠던 거니까 모양 맞추기 해주면 여기가 2x 곱하기 2분의 a limit x0. 따라서 얘는 1 곱하기 1이 뒤집힌 형태죠. 1 곱하기 2분의 a는 3분의 1이고 따라서 a는 얼마가 되냐면 3분의 2. 자, 338번 넘어가서 자, 분모의 극한 0, 수렴했으니까 분자도 0, a는 0. 그럼 또 모양 맞추기. 로그 3에 1 플러스 x. 그러면 얘가 1로 가니까 x가 있어야 하고 x 플러스 2 해주고 이렇게 되겠네요. limit x0. 그러면 이거는 뭐가 뒤집힌 거냐면 로그 3에 1 플러스 x 나누기 x에 limit x0으로 가면 뭐라 그랬어? 이게 ln 3분의 1이라 그랬죠? 이게 뒤집힌 거니까 ln 3 곱하기 0으로 가면 2는 b. 그래서 b는 2 곱하기 ln 3이 되네요. 자, 계속 연습을 하면서 익혀야 돼. 자, 0으로 가까이 가면 얘는 0이니까 얘도 0이 되니까 a는 뭐가 나와? A는 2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형태를 가지고 변형을 해보면 ln 1 플러스 bx 여기 bx 있어야 하고 곱하기 2로 묶으면 2의 x 빼기 1 분의 여기는 x가 있어야 하고 곱하기 b 이렇게 가볼게. 그러면 얘가 얼마? 1, 얘가 얼마? 아까 얘기했죠. 2의 지수 빼기 1 나누기 지수 얘는 뭐다? ln 2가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ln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b. 이게 ln 2분의 2가 돼야 된다. Ln 2분의 2가 되니까 왼쪽 계산하면 2 곱하기 ln 2분의 b는 2니까 따라서 b는 뭐가 된다? B는 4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똑같이 340번도 그런 식으로 너희가 해주면 분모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니까 계산해보면 b는 9.
B는 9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 유리화 하세요. 유리화해서 해보면 ax 2x 빼기 1에 루트 ax 플러스 9 플러스 3 limit x 0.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이 형태가 이 a는 따로 이렇게 분리하고 얘는 1로 가고, 너희가 이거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니? 0으로 가니까 6분의 a가 3분의 1. 따라서 a는 2가 되고 b는 7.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답은 5번. B는 9. B는 9.